안녕하세요. 체스 유튜버 천명신화의 체스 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오늘 소개할 체스 명경기는 나폴레옹, 프랑스의 초대 황제가 펼쳤던 체스 대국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나폴레옹은 체스를 즐기기는 했지만 그렇게 잘 두지는 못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황제가 되고 나서는 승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셨는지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신하들이 다 접대로 체스를 뒀겠죠. 근데 이제 이 경기는 나폴레옹의 경기 중에서도 가장 조금 멋지게 게임이 끝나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요. 백이 나폴레옹이고요. 그리고 흑이 레무사 부인입니다. 근데 이 경기가 아주 멋지게 끝나게 됩니다. 어떻게 끝나게 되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나폴레옹은 나이트를 이렇게 뺍니다. 이제 레무사 부인이 가장 가운데 폰을 빼면서 정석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나폴레옹은 나이트를 이렇게 두 개 빼면서 시작을 해요. 나폴레옹이 정말 나이트를 좋아하는 모습이 약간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공격하니까 중앙을 탄탄하게 지켜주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때 중앙을 같이 차지해줍니다. 이때 이제 레무사 부인이 F5로 조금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아주 위험한 수예요. 요즘에는 이런 수들을 어떻게 대처를 하냐면 이렇게 중앙을 깨면서 대처를 하면은 굉장히 유리해진다. 왜냐면 킹이 오픈되어 있을 때는 중앙폰을 교환하는 이런 제스처 자체가 좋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데 나폴레옹은 이렇게 조용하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때 여기서 잡고요. 이렇게 잡으면서 무난하게 진행을 했는데 이제 흑이 나이트가 이쪽으로 오면서 전개를 한단 말이죠. 근데 나폴레옹은 얼른 빨리 공격을 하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뭔가 이제 킹 공격의 제스처를 취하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런 수들은 요즘 현대 체스에서는 잘 먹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일부의 기물로, 물론 퀸이 참여할 수 있긴 하지만 일부의 기물로 공격하는 거는 잘 먹히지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이걸 전개하면서 castling도 준비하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게 조금 더 여기서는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나폴레옹은 나이트를 좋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나이트를 적극적으로 써서 공격을 하고자 합니다. 이때 흑이 굉장히 잘 두는데 이런 식으로 D5로 여기 중앙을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바로 빠지게 되면은 얘네 둘의 방어가 사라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빠지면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폴레옹은 여기서 빠지지 않고 퀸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체크를 걸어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이죠. 이게 나폴레옹의 기본적인 공격 아이디어인데 이제 여기서 흑이 이렇게 길을 막으니까 나폴레옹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흑이 이렇게 잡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나이트가 이쪽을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퀸이 이렇게 들어가면 체크메이트가 된다는 거죠. 이게 나폴레옹의 공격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 체크메이트를 막는데 여러분 이거 체크메이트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지금은 어쨌든 여기로 못 들어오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좋은 수는 비숍으로 이렇게 막으면서 나이트를 추가로 압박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메이트 공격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나이트가 빠지게 되면 지금 나이트가 여기 침투하는 것이 매우 강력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포크도 노리고 있고 그리고 언제든지 여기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흑이 유리하다. 그러면 사실상 이제 비슷한 실력의 플레이어끼리 하면 나폴레옹이 진다 라는 내용이겠죠. 근데 여기에서 흑이 접대 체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나이트가 이쪽으로 오면서 이 체크메이트를 이렇게 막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나이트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나이트가 살리면서 킹을 공격할 수 있는 턴을 벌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킹이 매우 불편한 자리에 위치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트하고 퀸이 여기를 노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안전하게 체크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킹이 또 도망가야 되는데 은근히 이게 보호받는 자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오면서 굉장히 위험하게 체스를 두게 되는데요. 이게 절묘하게 이제 나이트가 이쪽으로 오면서 체크를 걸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트가 공짜로 잡히게 되죠. 왜냐면 퀸이 길이 막혀 있으니까. 하지만 여기서 킹이 너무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환상적으로 이 게임을 이길 수 있는데요. 나폴레옹의 이 게임을 어떻게 이겼는지 여기서 세 수만의 체크메이트가 나오거든요. 딱 세 번만 두면 나폴레옹이 아주 멋지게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나폴레옹이 어떻게 이 게임을 승리하게 됐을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결국은 이 킹을 끌어내면서 이 퀸이 체크메이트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비숍이 이쪽으로 가서 체크를 겁니다. 그러면 나이트가 포위하고 있기 때문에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퀸이 B3로 체크를 걸게 되면요. 이제 킹의 퇴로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로 딱 이렇게 왔을 때 이제 퀸이 마지막에 어디죠? D3로 이렇게 오게 되면 완벽하게 포위가 되면서 아주 아름답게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나폴레옹이 환상적으로 킹을 공격해서 이긴 짧은 경기 살펴봤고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이기게 된다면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아마도 나폴레옹이 이렇게 굉장히 기분 좋은 접대 체스를 받고 기분이 아주 좋아졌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래도 어쨌든 나폴레옹이 이제 고수 레벨은 아니었지만 전술 실력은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명경기 해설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고 유익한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